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 인겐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은 삼 대 지수 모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다우는 오늘 이 점 칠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삼 점 팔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오늘 사 점 육팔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했는데요. 주요 기업들을 보시면 오늘은 모든 섹터에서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특히나 금리에 민감한 기술주의 하락세가 눈에 띄었는데요. 애플은 오늘 삼 점 팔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은 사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이날 칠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는데요. 반도체 섹터를 보시면 엔비디아 역시 칠 점 팔이 퍼센트 하락을 했고 에이엠디는 팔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이시는 은행주 역시 오늘은 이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는데요. 오늘 시장이 이렇게 급락을 하게 된 이유는 이번 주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높은 인플레이션 지표에 따른 후폭풍이 이어지면서 특히나 나스닥 시장은 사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더불어 이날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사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하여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 이로 인해 베어장에 들어온 것을 확인했습니다. 앞서 미국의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은 팔 점 육 퍼센트로 사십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 이로 인해 페드의 긴축 행보가 한층 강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확산이 되면서 시장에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시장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페드의 급격한 긴축이 경기 침체를 부추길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로 인해 투자 심리 역시 급격하게 얼어붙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 오늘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이는 지난 이천십팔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치며 장중 한때 이 년물 금리가 십 년물 금리를 웃도는 금리 역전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 이로 인해 올해 사월 초 이후 이러한 현상이 다시 한번 나왔고 경기 침체의 시그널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페드가 다가오는 십사 일과 십오 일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당초 예고대로 기준금리를 오십 비피 인상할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일각에선 최근 인플레이션 지표로 예상보다 강한 물가가 지속되는 것으로 확인이 되면서 한 번에 금리를 칠십오 비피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도 열어둬야 한다는 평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현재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오늘 하락으로 인해 아래 보신 알에스아이는 삼십삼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 나스닥 시장은 사 일 연속 하락을 하면서 현재는 만 팔십 불대까지 지수가 내려왔는데요. 그리고 현재 시장은 여전히 악재가 해소가 되고 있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기업의 이 분기 실적마저 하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제 유가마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시장은 인플레이션이 꺾이기보다 더 이어질 것이라 보고 있고 이로 인해 시장이 오늘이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당분간 이러한 흐름을 유심히 지켜보시고 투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날 더블유티아이 가격은 오늘도 소폭 상승하면서 배럴당 백이십일 점 영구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옥시덴탈의 주가는 이날 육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면서 아래 보이신 알에스아이는 삼십구로 마감을 했습니다.
옥시덴탈 역시 최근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칠십삼 달러를 찍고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렇듯 주가는 항상 오르는 것이 아니라 떨어지는 포인트가 있으니 이러한 포인트를 유심히 지켜보시고 투자를 하시기 바라며, 더불어 옥시덴탈의 주가가 오십사 불대까지 오게 된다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미국 기업들의 실적 전망치가 낮아지면서 증시는 추가적인 하락 압력을 받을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더불어 높은 물가 상승세로 금리가 오르면서 수요 둔화 조짐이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강달러 충격까지 얹어지며 실적 기대치 하향은 불가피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달러 가치가 오르며 미국 기업들이 해외에서 벌어들인 매출액의 달러 환산 가치가 감소하는 데다 강달러에 의한 가격 상승 효과로 가격 경쟁력 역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달러 강세를 이유로 향후 매출액과 순이익 전망치를 하향 조정을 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전체 매출의 절반이 해외에서 발생을 하고 있고 이로 인해 다가오는 이 분기 실적마저 좋지 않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일즈포스 역시 최근 환율로 인한 역풍이 전례 없는 수준이라며 올해 환차손 전망치를 육억 달러로 늘렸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차트를 보시면 이날 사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여 아래 보이신 알에스아이는 삼십일까지 내려왔습니다. 최근 마소는 이백오십오 불이라는 지지선을 바탕으로 단기 반등을 했지만 사 일 연속 하락을 하면서 현재는 이백사십이 불대까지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백사십이 불대가 다시 한번 무너지게 된다면은 이백이십칠 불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해주시기 바라며, 앞으로 기업들의 이 분기 실적이 좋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드니 오늘이 바닥이라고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이러한 상황을 유심히 지켜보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테슬라 역시 최근 중국에서의 온라인 채용 행사를 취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구체적인 사유는 밝히지 않았지만 이번 채용 행사는 세 건으로 예정되어 있었고 이는 판매와 연구개발 그리고 공급망 인력 채용 행사였습니다. 앞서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는 직원들에게 십 퍼센트 감원의 필요성에 대해 내용을 담은 이메일을 보낸 바 있죠. 테슬라 차트를 보시면 이날 칠 퍼센트 이상 하락으로 아래 보이신 알에스아이는 삼십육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 테슬라는 삼 일 연속 하락을 하면서 현재 주가는 육백사십칠 달러까지 내려왔는데요. 하지만 현재 시장은 연준의 공격적인 긴축과 기업들에 대한 투자자들의 실적 기대치가 하락함에 따라 앞으로 시장의 상승의 기대가 점점 낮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육백사십오 불이라는 지지선이 무너지게 된다면은 오백칠십사 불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와 더불어 애플의 주가 역시 오늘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애플의 차트를 보시면 이날 삼 점 팔삼 퍼센트 하락을 하여 아래 보이신 알에스아이는 삼십이까지 내려왔습니다. 애플도 최근 백삼십칠 불이라는 지지선을 바탕으로 해서 단기 반등을 했지만 사 일 연속 하락을 했고 이로 인해 현재 주가는 백삼십일 달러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애플 역시 해외 매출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회사죠. 이로 인해 다가오는 이 분기 실적마저 의구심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애플과 같이 매출과 기업의 순이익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기업의 알에스아이가 삼십 대 초반까지 내려오게 된다면은 분할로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비트코인 시장 역시 십칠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면서 이만 삼천 달러 아래로 떨어졌는데요. 이로 인해 비트코인 시장의 Fear and Greed 지수는 오늘 십일로 마감을 했고 시장은 여전히 극도의 공포감에 짓눌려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이 급락을 하면서 암호화폐 관련 회사의 주가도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날 코인베이스는 십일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이십오 퍼센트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아스트라 스페이스는 최근 나사 위성을 발사했지만 결국 궤도에 도달하지 못하면서 주가가 이십삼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이번 임무는 올해 세 번의 발사 중 회사의 두 번째 임무 실패를 나타냈고 이로 인해 오늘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레브론은 이번 주 파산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고 보고가 나온 이후 주가는 사십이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는데요. 레브론은 최근 높은 부채 부담과 공급망 압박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고 이로 인해 이러한 보고서가 나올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큐사인 역시 지난 금요일 이십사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한 데 이어 오늘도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면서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의 Fear and Greed 지수를 보시면 오늘은 십칠로 마감을 했는데요. 항상 시장이 공포감에 있을 때 시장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하루도 잘 버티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하단의 멤버십 가입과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